Once Human Mobile C B T.
Our lives have followed a long path.
자, 익숙한 화면과 함께 우리를 맞이하는 원스휴먼 모바일. 최근 씨비티를 진행하고 있어서 너를 대신해서 플레이해보고 후기를 남겨본다.
자, 가자고.
우선 face부터가 저스티스 그 잡채인 존잘남으로 시작을 해본다. 크크.
커마는 접근성이 쉬운 preset을 제공했군. 폰으로 녹화하니 lag이 조금 있었는데 실플레이는 생각보다 쾌적했고 그래픽적인 부분도 모바일로 플레이 시에는 생각보다 깔끔했다. 피씨로 하던 걸 최대한 똑같이 구현해 놓으려고 한 부분이 내심 신기했다. 사실 이런 식으로 피씨로 하던 걸 모바일로 한 경우가 이게 처음이거든.
작은 폰화면으로 보는 미치코는 더 귀여웠다. 크크.
미치코처럼 작해도 in-game에서 간편하게 이쁘게 구현되면 스킨 매출 급상승할걸 아마도.
You must be prepared.
플레이해보며 느낀 건 피씨에서 하던 걸 모바일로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 유아이와 게임 진행 편의성을 얼마나 잡느냐가 중요해 보인다.
결국 모바일이란 게 편하게 접근하기 쉬워서 하는 건데 게임 진행이나 유아이 그리고 가독성 부분에서 마이너스가 되면 안 되거든.
아, 이게 모바일 녹화하는데 영상 녹화분 수차례 날아간 건 안 비밀.
고통의 연속이었다고 한다. 크크. 응, 피씨에서 하던 걸 그대로 해주면 돼. crafting을 좋아하는 겜돌이라면 취향에 맞을지도.
애초 피씨로 원스휴먼을 즐겼기에 모바일은 얼마나 하려나 했는데 아니 왜 진 크크 왜 내가 집 지을 곳이 없는 거냐고.
게임이나 현실이나 내 집 지을 곳 없으면 개추크크.
후 어렵사리 금싸라기 땅에서 내 집 마련에 성공했다.
자, 우리 다 같이 이제 행복할 일만 남았다. 뭐 아니라고 어쩌라.
씨비티 기간은 원스휴먼 공식 라운지에서 이렇게 표기하고 있으니 참고하면 될 것 같다. 관심 있으면 해보더라고. 혹시나 원스휴먼을 잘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이 게임은 간단하게 crafting을 하고 좀비 같은 감염체들을 사냥하는 farming 위주의 게임이라 할 수 있다. 자, 열심히 곡괭이질 해주고 이렇게 집에 집안도 늘려서 넓게 해주고
이렇게 나름 소소한 일상의 게임이라 말하고 싶은 주인장. 생존에 물과 통조림은 필수지 야미.
터치패드의 이동을 위로 쭉 드래그하니 달릴 수 있었고 첫 quest를 향해 질주 중인 나. 아참, 메메틱을 이렇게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건 좀 편했던 것 같다. 마을에서 다른 유저를 볼 수 있었던 것도 내심 즐거웠고 모바일에서 메리는 조금 둥글둥글해진 것 같더라고.
Good. You made it. I'm guessing that gun served you well.
일부러 날 기다린 거야 라는 거 뭔가 킹받네 크크.
Now, you're interested in the deviation inside that monolith, aren't you? But the tower is locked up tight, and its keys are rift anchors across the wetlands.
Rift anchors.
Those things are made by Rosetta, aren't they? Activating them should give us access to the rift space inside the monolith.
여기 보면 차원 앵커를 왜 활성화해야 하는지 questline에 대한 설명이 있어서 스토리를 알아가며 하면 더 재밌을 것 같다.
Spot on. And now tell me, where do you think those anchors would be?
Usually places with the heaviest stardust pollution.
사실 주인장은 피씨로 할 때 설렁설렁 skip해가며 했다는 거?
The Rotten Manor would definitely be one of them.
Indeed.
여하튼 여기 핸들 모양 아이콘 클릭해서 오토바이 소환하고, 메리는 그래도 오토바이를 주니깐 고맙잖아.
Food, medicine, and purified drinking water.
아 진짜 운전 개못해 크크.
All one hundred percent free of stardust contamination.
아니 이게 모바일이 처음이라 어렵다니까. 크크. 금세 뭔가 분위기가 음산해져서 지려버렸다. 응, 농담 농담 키읔.
왜 이러는지 아시는 분? 크크.
사실 제일 걱정했던 부분이 슈팅 aim이었는데 다행히게도 자동 보정이 있어서 크게 답답하진 않았던 듯.
이렇게 몬스터에게 aim을 겨누면 자동으로 총을 쏴주는 느낌이었어요.
아니 한동안 퀘스트 내용을 잊고 있었는데 노크 없이 훅 들어와 버리네. 총알 가득 챙겨온 게 신의 한 수였다.
여기서 죽을 뻔 크크.
크크크 굉장히 박진감 넘치는 전투가 아니었나 싶고.
원래 족밥 싸움.
어허.
크크크.
후, 나의 승리다.
자, 이렇게 모바일 원스휴먼 씨비티를 간단하게 즐겨보았고 피씨와 판박이인 원스휴먼을 모바일에서 보니 생소하고 즐거웠다. 특정 폰트가 너무 작아서 불편한 것도 있긴 했는데 테스트 기간인 걸 감안하고 차후 정식 출시는 편의성과 최적화 두 마리 토끼를 잡았으면 해. 그럼 오늘도 좋아요만 부탁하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찡끝!